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에게 허락하신 하루 인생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저의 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눈물 속에서도 살아갈 힘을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저희의 인생이 노년의 문턱을 지나며 예상치 못한 경제적 어려움과 노년에 준비되지 못한 현실 앞에 불안과 두려움이 밀려올 때가 많습니다. 연금은 넉넉하지 않고 생활비와 의료비는 해마다 늘어가며 어떤 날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나 숨이 막힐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인생이 여기까지 온 것은 물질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의 노후의 모든 필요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노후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옵소서. 물질의 궁핍 때문에 마음이 실망하거나 기죽지 않게 하시고 경제적 부족 때문에 낙심하거나 체념하지 않게 하옵소서. 마음속에서 걱정이 밀려올 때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이 생명처럼 나의 가슴 속에 살아 움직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노년의 삶이 두려움의 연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는 감사의 계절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경제적인 부족이 영적인 빈곤으로 이어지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주님 바라보는 믿음을 주옵소서. 노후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옵소서. 이 고백이 승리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남은 생애를 주님께 온전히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의 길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